한국물가정보에 따르면 1988년 당시 라면 한 봉지 가격이 100원이었습니다. 현재 신라면 한 봉지가 634원, 6.3배 올랐고요. 짜장면 한 그릇도 759원에서 4,600원으로 6배 뛰었습니다. 국민간식 초코파이는 100원에서 320원으로, 커피는 다방커피 한 잔 가격이 558원에서 스타벅스 커피 4,100원으로 7.3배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교통비는 어떨까요? 1988년 서울 시내 버스 요금이 140원이었습니다. 지금 버스 요금이 1,300원으로 9.2배 인상됐습니다. 지하철 기본요금 200원에서 1,250원으로 6.5배, 택시 기본요금은 600원에서 3,000원으로 5배 올랐습니다. 집값은 그야말로 고공행진입니다. 1988년 당시 5천만 원이었던 서울 강남의 은마 아파트의 시세는 대략 9억 원에서 10억 원, 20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뉴스 보신 대로 시간이 지나면 물가는 계속 오르게 됩니다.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물가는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장기간 보면 폭락하게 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가상승률 2% 반영해서 재무계산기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현재 1억 원은 10년 뒤 8,200만 원의 가치밖에 못합니다. 20년 뒤, 30년 뒤, 40년 뒤 1억 원의 가치는 폭락해서 점점 점점 돈의 가치가 없어지는 겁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